안녕하세요, 아겜빠입니다. 일 급 실전 한판 두 번째 영상입니다. 초반에 차 잡는 묘수 시도해 봤는데 제가 차 먹고 난 이후 대비를 잘 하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차 먹고 말을 대비를 했어야 했는데 전 포일코 마일코 남는 게 없는 장사였죠. 현재 일 급 대 일 단 대전 만만치 않은 상대입니다. 지금의 저로서는 기물 점수 육십 점대 육십 점 오로 제가 손해보는 한 수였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러분들은 이런 실수 하지 마시라고요. 이 점 사 배속으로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만큼 저한테는 좀 난해한 판이었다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자, 말을 주세요. 쉽게 먹힐 리가 없죠. 장군. 장군 방어해야죠. 밑으로 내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제가 일 급이 되고 나서 수없이 많은 판을 두고 있는데 오늘따라 방향성이 상당히 난해합니다. 딱히 보이는 게 없어요. 진짜 고수들은 만들어가면서 두잖아요. 참 대단하신 분들입니다. 자, 마주세요. 장기는 연구를 참 많이 해야 하는 게임인 것 같아요. 자, 병이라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하나,
병 먹고, 아, 예. 제 상을 안 먹고 제 밑에 병을 먹네요. 저기를 뚫어야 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포가 내려오면 제가 상당히 곤란해지겠죠? 자, 일단 방어할게요. 여기서 제가 잘못 둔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포를 먹을까 말까 고민 엄청 했는데 살을 내리고 장을 가운데 포진시켰으면 제가 방어하면서 포도 먹으니까 저한테 유리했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꼭 두고 나서 후회한다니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차를 뺏길 수는 없죠. 상대방 말을 어떻게 해서든 치워야 그 제가 뭐라도 할 텐데, 아, 이거 쉽지가 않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우선 병 전진, 병 붙여주고, 이때 상대방 차가 장치면 제가 제 차가 먹히니까 살을 올릴게요.
상 내려왔을 때 병을 붙이지 말고 병을 올릴 걸 그랬어요. 마 달라고. 그러면 좀 결과가 달라지지 않을까 싶었는데 아직 제가 초보, 초보다 보니까 워낙 난해합니다.
하나, 둘, 셋.
어휴, 지금 굉장히 위험한 그런 위치에 놓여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가. 제가 좀 많이 불리한 것 같아요. 자, 포 진출. 말을 일단 제거해야 뭐라도 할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때 장을 치지 말고 말을 먼저 먹었어야 되는 건데 일단 마 먹고 사 먹고 차장. 이 순간 쌍포의 차가 제 사를 노리고 있으니 졌구나 싶었어요. 어, 저한테 상당히 불리한 위치죠.
하나, 다섯.
네, 기권승. 끝까지 알 수 없는 판인데 기권이네요. 네, 제 위기였는데 일 승 챙깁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